팔십사 세 배우 박근형 씨에게 비극이 닥쳤다. 대한민국 연기계에 살아있는 전설로 불리며 수많은 작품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줬던 박근형 씨가 최근 건강 악화로 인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 그는 오랜 세월 동안 쉼없이 연기 활동을 이어오며 대중들에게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했지만 그 대가로 자신의 건강을 소홀히 할 수밖에 없었다. 지금 그의 가족과 가까운 지인들은 깊은 걱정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 박근형 씨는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수많은 드라마와 영화에서 압도적인 연기력을 선보이며 한국 연기계의 거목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카리스마 넘치는 연기와 독보적인 존재감은 세대를 뛰어넘어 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다. 하지만 그의 헌신적인 연기 인생은 몸과 마음을 지칠 대로 지치게 만들었다. 수십 년간 카메라 앞에서 쉼없이 살아온 그의 몸은 점차 무너져 가고 있으며 의료진조차도 그의 상태를 우려하고 있는 상황이다. 의사들은 박근형 씨의 건강 악화가 단순한 노화의 과정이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누적된 피로와 극도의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분석하고 있다. 그는 작품에 몰입하는 스타일이었기에 매번 배역에 온전히 자신을 던졌고 그것이 몸에 큰 부담을 주었다. 촬영장에서의 긴장감, 감정을 소모하는 장면들, 불규칙한 생활 패턴은 결국 그의 몸을 쇠약하게 만들었다. 특히 최근 몇 년간 심각한 피로와 호흡곤란을 호소하며 병원을 찾은 일이 잦아졌다고 한다. 이러한 상황에 가족들의 근심은 더욱 깊어지고 있다. 그의 자녀들은 아버지를 가까이에서 지켜보며 가슴 아파하고 있으며 그가 조금이라도 나아지길 간절히 바라고 있다. 특히 오랜 시간 아버지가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강인한 모습만 보여주었기 때문에 지금처럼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모습이 더욱 안타깝다. 한 지인은 박근형 선생님은 언제나 강한 분이셨다. 무슨 일이 있어도 내색하지 않고 묵묵히 감내하셨는데 이제는 몸이 말을 듣지 않는다는 게 믿기지 않는다라며 슬픔을 감추지 못했다. 팬들 또한 그의 건강 소식에 깊은 걱정을 표하고 있다. 그의 연기를 사랑했던 사람들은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를 통해 그를 응원하는 메시지를 보내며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오길 기도하고 있다. 많은 이들에게 그는 단순한 배우가 아니라 인생의 한 부분이자 추억 속 한 장면이기 때문이다.
그의 깊은 목소리와 강렬한 눈빛, 그리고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연기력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생생하게 남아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의 건강 상태는 시간이 갈수록 악화되고 있으며 의료진 역시 그가 다시 무대 위에서 예전과 같은 모습을 보여주기는 어려울 것이라 예상하고 있다. 한 의료진은 박근형 선생님의 몸은 이미 한계에 다다른 상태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기를 향한 그의 열정과 의지는 여전히 강합니다. 이런 점이 놀랍기도 하지만 동시에 걱정스럽기도 합니다라고 말했다. 이제 그의 삶은 무대 위가 아닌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으로 채워지고 있다. 비록 예전처럼 활동적이지는 않지만 그의 곁에는 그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함께하고 있다. 한편으로는 긴 세월 동안 연기에 대한 열정을 불태운 그에게 이제는 편히 쉴 시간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많다. 선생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감동과 감회는 영원할 것입니다. 이제는 선생님께서 스스로를 돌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팬들의 메시지가 이어지고 있다. 박근형 씨의 인생은 그 자체로 하나의 드라마다. 그는 수많은 역경을 이겨내며 한국 연기계의 한 축을 담당했고 그의 영예는 사람들의 가슴 속에 깊이 새겨졌다. 그의 강인한 정신력과 연기에 대한 열정은 여전히 빛을 발하고 있지만 이제는 그 빛이 조금씩 희미해지고 있다. 그가 다시 건강을 되찾아 팬들 앞에 서는 날이 올 것인가? 아니면 이제는 무대를 내려놓고 가족과 함께 조용한 시간을 보내야 할 것인가? 그 누구도 쉽게 답을 내릴 수 없는 문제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가 걸어온 길은 찬란했고 많은 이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남겼다는 것이다. 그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박근형 씨의 건강 회복을 기원하며 그의 가족과 팬들이 보내는 따뜻한 응원이 그에게 닿기를 바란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가 평온한 시간 속에서 편안함을 찾기를 간절히 소망한다. 배우 박근형의 인생은 찬란한 빛과 어두운 그림자가 공존하는 길이었다. 어린 시절부터 유난히 감수성이 예민했던 그는 고향에서 자라면서도 늘 외로움을 느꼈다. 가수 송대관과는 같은 고향 출신으로 어린 시절부터 친분을 쌓았고 서로의 꿈을 응원하며 성장했다. 하지만 박근형은 가족의 기대와 자신의 꿈 사이에서 끊임없이 고민해야 했다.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늘 무언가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이 자리 잡고 있었다.
중학교를 졸업한 후 그는 서울로 유학을 떠났다. 서울 휘문고등학교에 입학하며 처음으로 낯선 도시에서 홀로서기를 시작했지만 고향을 떠난 외로움과 생소한 환경은 어린 그에게 큰 도전이었다. 학업과 생활을 병행하는 것은 쉽지 않았고 그는 점점 연기에 대한 열망으로 자신의 마음을 달래기 시작했다. 휘문고등학교에서 연극부 활동을 하면서 무대 위에서만큼은 외로움과 고뇌를 잊을 수 있었다. 연극이라는 새로운 세계는 그에게 또 다른 삶을 꿈꾸게 했다. 졸업 후 그는 중앙대학교 연극영화과에 입학했다. 연극을 더 깊이 공부하고 싶었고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고 싶었다. 그러나 인생은 그가 예상했던 것처럼 순탄하지 않았다. 중앙대학교 연극영화과가 창설되자마자 일기로 입학했지만 모종의 이유로 단 한 학기만을 남겨둔 채 중퇴해야만 했다. 당시 그의 선택은 많은 고민 끝에 이루어진 것이었으며 이는 그에게 깊은 상처로 남았다. 꿈을 이루기 위한 길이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그는 뼈저리게 깨달아야 했다. 학교를 떠난 후 그는 국립극단의 단원으로 활동하며 본격적인 연기자의 길을 걷기 시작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다. 천구백육십삼 년 케이비에스 탤런트 삼 기로 방송 활동을 시작했지만 그가 기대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세계가 펼쳐졌다. 연극 무대에서 갈고 닦았던 그의 실력과 열정은 당대의 방송 드라마계에서는 제대로 인정받지 못했다. 오히려 그는 자신의 신념을 굽히지 않고 바른 소리를 내뱉다가 업계 관계자들의 미움을 사기도 했다. 그의 외모 또한 걸림돌이 되었다. 서구적인 얼굴이 당시 시청자들에게는 다소 이질적으로 느껴졌고 이는 그가 주로 악역을 맡게 되는 이유 중 하나가 되었다. 그는 이에 적응하지 못하고 끝없는 방황을 해야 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생계였다. 연극 활동만으로는 생활을 유지하기 어려웠고 결국 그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천구백육십칠 년 고향으로 낙향했다. 낮에는 부모님의 여관을 도우며 생계를 이어갔고 밤에는 친구들과 술을 마시며 현실을 잊으려 했다. 연기를 향한 열정이 남아있었지만 세상의 벽은 높고도 견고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연출가가 찾아와 다시 연극 무대에 서줄 것을 부탁했다. 이미 연기를 포기할 생각이었던 그는 망설였지만 마음속 깊이 자리 잡은 열정을 무시할 수 없었다. 결국 그는 다시 서울로 올라와 무대에 섰고 그 선택은 그의 운명을 다시금 변화시켰다.
연극을 통해 그는 다시 자신의 존재 가치를 찾았고 언젠가 빛을 볼 날이 올 것이라는 희망을 품었다. 그의 인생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지만 연기를 향한 그의 사랑만큼은 한결같았다. 차인표는 박근형이 대본이 걸레가 되도록 연습하는 모습에 감탄하며 그의 인간적인 매력까지 칭찬했다. 이는 단순히 연기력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배우로서 갖춰야 할 태도와 노력의 중요성을 강조한 것이었다. 박근형은 노희경 작가의 드라마 화려한 시절에서 주인공 장석진 역을 맡은 지성보다도 양아치 연기를 훌륭하게 소화한 류승범을 극찬했다. 당시 류승범은 스물한 살의 나이에 첫 장편 드라마 데뷔작이었지만 박근형의 눈에는 이미 훌륭한 배우로 보였다. 그는 또한 영화 광해, 왕이 된 남자에서 이병헌의 연기를 칭찬하며 진정한 배우로서의 모습을 높이 평가했다. 반면 연기 활동보다 광고 촬영에만 집중하는 배우들에 대해서는 안타까움을 표했다. 특히 원빈에 대해 안타까운 후배라고 평가하며 연기에 대한 진지한 태도를 지적했다. 박근형과 함께 작품을 하면 연기력이 급성장한다는 우스갯소리가 있을 정도로 그는 후배들의 연기를 냉정하게 지적하고 조언을 아끼지 않는 존재였다. 그래서 그의 존재 자체가 연기의 교과서라고 불린다. 그는 김승우의 승승장구에 출연했을 때 요즘에는 스타만 있고 배우는 없다 라는 일침을 가했다. 이는 단순한 비판이 아니라 배우라는 직업이 단순한 인기몰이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그의 철학을 반영하는 말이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중앙대학교 부총장 앞에서 중앙대 연극영화과는 배종옥 이후로 형편이 없다 라고 발언해 당시 관계자들을 당황하게 만들었다. 이는 그가 연극영화과 출신 후배들에게 더욱 엄격한 기준을 적용했음을 보여준다. 하지만 이는 단순한 비난이 아니라 후배들이 더 높은 수준의 연기를 펼치길 바라는 마음에서 나온 것이었다. 박근형의 이러한 솔직하고 거침없는 발언들은 그가 출연하는 작품마다 기자들의 관심을 끌었다. 이번에 같이 출연하는 배우는 똥배우가 아니냐라는 질문을 받을 정도로 그의 평가 하나하나가 연예계에서 큰 파장을 일으켰다. 그는 배우라면 촬영장에 도착하면 스태프나 동료 배우들과 대본을 맞춰보고 함께 어울리는 태도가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하지만 일부 배우들이 촬영장에 도착해도 자신이 타고 온 차 안에서 지인들과 잡담만 나누는 모습을 보고 똥배우들이 너무 많다 라며 냉정하게 비판했다.